오늘도 아산본 류마티스 내과의 원재범 대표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는 그 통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풍이요, 보통 엄지발가락 통증으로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왜 엄지발가락에 통증이 나타날까요?
엄지발가락은 이제 신체 말단 부위라서 그쪽에 이제 온도가 낮게 되는데요. 어, 요산 수치가 높게 유지되다가 이제 온도가 낮은 부위에서 요산 결정이 형성이 되면서 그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고 통풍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통풍은 나이가 조금 드신 분들이 생기는 경우가 많을까요?
어, 요새는 젊은 남성분들도 어, 통풍이 많이 생기는데요. 통풍은 주로 이제 살집이 있으신 분들, 예, 주로 비만하신 분들하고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 자주 드시는 분들, 고기를 많이 섭취하거나 해산물을 많이 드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이 잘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산 수치는 정확히 뭘까요?
어, 우리 몸에서는 이제 퓨린이라는 단백질이 들어오게 되면 어, 그것을 분해해서 요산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어, 이런 요산이라는 물질이 체외로 배출할 수 있는 기능을 넘어서서 이런 요산들이 모여서 결정을 이루게 되고요.
네.
이렇게 결정을 이루게 되면 그로 인해서 관절의 염증을 유발하고 그로 인해서 통풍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요산 수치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약물 치료로 치료가 될까요? 치료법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선은 통풍이 처음 생긴 것인지 아니면 반복해서 재발하고 있는 것인지 그런 과거력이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는 다른 요로결석의 과거력이 있는지, 콩팥 기능은 괜찮은지, 어, 그런 것에 따라서 어, 치료 방향이 달라질 수가 있겠고요. 어, 치료는 주로는 요산 수치를 떨어뜨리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 요산 생성을 억제하거나 아니면 요, 소변으로 요산 배출을 늘리거나 하는 방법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음. 네, 이렇게 요산 수치를 내렸고 또 치료가 끝났다고 해도 뭐 생활 습관을 고치지 않는다면 다시 재발하는 거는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고쳐야 할 습관이 있을까요?
술을 자주 안 드시고 음주량을 줄이는 것이 일단은 중요하시겠고요. 그 다음에는 단백질 섭취를 줄이는 방법, 소고기라든지 돼지고기와 같은 붉은 고기, 그 다음에 어, 조개류나 새우류 같은 어패류를 줄이는 것, 예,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 뭐 탄산음료라든지 예, 그런 음식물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겠고, 어, 비만하신 분들은 체중을 감량하는 것도 통풍 어, 위험도를 낮추는 데 있어서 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보통 단백질과 해산물은 모두가 몸에 좋다고 알고 있지만 본인의 몸을 잘 체크해서 요산 수치까지 꼼꼼하게 따져보셔야겠습니다. 오늘 통풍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아산본 류마티스 내과의 원재범 대표 원장님과 두 번째 시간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